2026년부터 정부가 정한 기준중위소득이 역대 최대 폭으로 인상되면서 복지급여 대상이 대폭 확대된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1인 가구 생계비는 월 82만 원까지 인상되고 주거, 의료, 교육 지원 기준도 함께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기준을 조금 넘겨서 아쉽게 탈락하셨던 분들도 내년에 다시 신청하시면 달라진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변화들을 어렵지 않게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 알려드릴게요. 기준중위소득 인상이란 무엇이고 왜 중요한가? 기준중위소득이란 우리나라 모든 가구의 소득을 한 줄로 세웠을 때 정확히 중간에 위치한 가구의 소득을 말합니다. 매년 보건복지부에서 이 기준을 새롭게 고시하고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 등 각종 복지제도의 신청 자격과 지원 금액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값이 평균이 아니라 중간값이라는 점입니다. 상위 몇몇 고소득자들 때문에 왜곡되지 않고 실제 생활 수준에 더 가까운 기준이 되는 이유죠. 그리고 2026년 이 기준 중위소득이 크게 인상되었습니다. 4인 가구 기준으로는 6.51%, 1인 가구는 무려 7.2% 인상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1인 가구의 경우 월 생계급여 금액이 82만 5,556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중위소득 인상에 따라 2026년 생계급여 금액도 함께 올랐습니다. 1인 가구를 기준으로 보면 2025년에는 월 76만 5,444원이었는데요. 2026년에는 82만 5,556원으로 인상된 겁니다. 꽤 큰 폭의 인상이죠. 생활비 부담이 조금이라도 줄어들 수 있도록 지원 기준 자체도 한층 더 넓어진 셈입니다. 단순히 숫자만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이번 인상은 복지제도의 문턱을 낮추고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범위를 넓힌 긍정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소득이나 재산 기준에서 아깝게 탈락하셨던 분들이라면 내년에는 다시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훨씬 커졌습니다. 실제로 정부는 이번 기준 중위소득 인상으로 인해 생계급여를 포함해 주거의료교육급여 대상자까지 약 4만 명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생계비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주거비, 병원비, 자녀 교육비까지 전반적인 복지 기준이 함께 완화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주거급여 2026년부터는 임대료 지원 금액도 함께 인상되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1인 가구는 최대 월 36만 9천 원까지 임대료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2025년에는 33만 원이 한계였던 걸 생각하면 꽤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물가와 실제 임대료 수준을 반영해 상한선이 조정된 건데요. 이 주거급여는 거주 지역에 따라 1에서 4급지로 나뉘어 지급액이 달라집니다. 1급지 서울처럼 주거비가 가장 비싼 지역, 2급지 경기도와 인천 등 수도권 지역, 3급지 광역시나 특별자치시, 예를 들면 대전, 대구, 세종, 울산 등 4급지 군 단위 농어촌, 읍면 지역 같은 지방 소도시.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서울에 사는 1인 가구는 월 36만 9천 원, 경기도에 사는 2인 가구는 월 33만 원, 광주 같은 3급지 도시는 30만 원 안팎, 지방 농어촌의 경우 2인 가구 기준 23만 원 이상까지 지원됩니다. 즉, 도시든 농촌이든 모든 지역에서 작년보다 더 많은 임대료를 보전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특히 고정수입이 없는 어르신들에겐 큰 도움이 되겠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이라면 주거급여도 함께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제도를 동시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혹시 대상이 될 수 있을까 싶으시면 꼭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역별급지와 가구 수에 따라 자동으로 계산되고 상담만 받아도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바로 확인 가능하니까요. 교육급여, 기초생활보장제도 중 하나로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의 자녀에게 학습에 필요한 비용을 연 1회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2026년 기준 지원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등학생 연 50만 2천 원, 중학생 연 69만 9천 원, 고등학생 연 86만 원. 단순히 연필이나 공책 같은 학용품비가 아니라 교복, 체육복, 방과 후 활동비, 현장 체험학습비 등 실제로 교육에 꼭 필요한 다양한 항목에 사용할 수 있어요. 혹시 손주나 자녀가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경제적 사정으로 교육비가 부담되셨다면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신청은 학교 행정실이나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가능하고 한 번만 신청하면 매년 자동 지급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의료급여, 기준중위소득 40% 이하 가구는 의료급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 신청을 통해 심사되며 생계급여를 못 받더라도 의료급여만 받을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의료급여는 크게 1종과 2종으로 나뉘는데요. 1종은 입원, 수술, 약값 대부분이 전액 지원. 2종은 일부 본인 부담금 약 10에서 15%만 내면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고혈압이나 당뇨로 매달 약을 드시거나 백내장 수술처럼 병원비가 크게 나가는 경우도 해당될 수 있어요. 외래 진료, 입원 응급실, 수술비, 처방약까지 넓게 지원됩니다. 특히 고령자 질환이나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께는 진료비 부담이 줄어드는 만큼 실제 체감 효과가 큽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가 돈을 벌어서 나는 해당 안 돼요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생계급여와 달리 의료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훨씬 덜 적용되거나 예외가 많은 편입니다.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면 주민센터에 꼭 한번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확인해야 할 부양의무자 조건. 복지제도에서 자주 나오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부양의무자입니다. 쉽게 말해 자녀나 배우자처럼 가까운 가족이 일정한 소득이나 재산이 있는 경우 국가가 먼저 도와주기보다 그 가족이 먼저 부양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기준이죠. 하지만 요즘 현실은 다르죠. 자녀가 있어도 연락이 끊긴 지 오래되었거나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제도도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요. 2021년 10월부터는 생계급여에 한해 부양의무자 기준이 원칙적으로 폐지되었고 그 외에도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연소득이 1억 원 이상이거나 재산이 9억 원 이상이면 부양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지만 반대로 수년째 연락이 끊겼거나 가정 내 갈등으로 실질적 관계가 단절되었거나 자녀가 해외에 거주해 현실적으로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주민센터 상담을 통해 예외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예외 사례는 지방에 홀로 거주하시는 어르신들 사이에서 늘어나고 있고 주민센터의 사실대로 말하면 진술서 작성이나 실태조사를 통해 수급이 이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자녀가 있으니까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그냥 포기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할 때입니다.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기 위한 꿀팁. 소득인정액이 기준 이하인지 확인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소득은 단순히 월급만이 아닙니다. 내가 받는 연금, 이자 소득, 그리고 내 명의로 된 집이나 자동차 적금까지도 재산을 소득처럼 계산해서 합산합니다. 거주 지역과 가구원 수에 따라 지원 금액이 다릅니다. 서울, 경기, 지방 모두 급지에 따라 주거급여 지원 금액이 달라지고 가구원이 많을수록 기준 중위소득 자체도 높아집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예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있어도 연락이 끊긴 경우 실제로 부양을 못 받는 상황이라면 진술서나 상담만으로도 예외로 인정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신청 시기 꼭 기억하세요. 복지제도는 기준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언제 신청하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정부는 매년 7월 말에서 8월 초 사이에 기준 중위소득을 새로 고시하고 그 기준을 바탕으로 다음 해의 복지 수급 자격이 결정됩니다. 따라서 신청은 매년 8월부터 다음 해 초까지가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또 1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소득이 조금 넘어서 탈락하셨던 분들이나 올해 기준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고 지나치셨던 분들은 하반기 기준 변경 시점에 꼭 한번 더 신청 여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중위소득이 올라가면 수급 대상도 함께 넓어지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매년 기준 바뀌는 시점에 다시 한번 문을 두드려보는 것. 그것이 복지를 놓치지 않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예시로 1인 가구, 월소득 80만 원, 자녀와 연락 끊긴 경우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를 동시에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민센터 복지상담 창구나 복지멤버십 제도를 통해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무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지 멤버십은 개인별 소득과 상황에 맞춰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정부가 먼저 찾아서 안내해주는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앱은 따로 없고 주민센터나 정부24 홈페이지에서 한 번만 신청해두면 앞으로 바뀌는 제도나 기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자동으로 점검하고 안내해줍니다. 놓치고 있던 혜택까지 챙길 수 있는 제도이니 처음엔 조금 생소하더라도 꼭 한번 신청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시 지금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지나치고 계셨다면 그 생각을 한 번만 바꿔서 확인해 보세요. 한 번의 확인이 당신의 삶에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루 한 페이지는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와 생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